안 되신 분들은 요것도 따라와 주세요. 자, 이제 가공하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대칭 이동해야 된다고요. 자, 그래서 컨트롤 A 전체 선택합니다. 자, 이동합니다. 어디? Y축 점으로 기준으로 이동. 네, 확인. 이동시켜 주세요. 됐어요? 이동. 자, 그리고 속성에 들어가서 파일에 뭐 우리가 선택할 수도 있고, 자, 공구 설정에서 공구 조건을 사용하겠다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프로그램 번호는 1번. 공구 조건 사용. 아까 전에는 막 재질 기준이라 막 자꾸 바꿨는데 공구 조건으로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1번. 자, 그리고 재료설정 갑니다. 속성에서 자, 원통 소재인데 외경으로 외경의 파이, 제일 큰 파이 50이다. 길이 선택해서 길이를 선택해 주세요. 길이는 97이다. 아, 제대로 우리가 그렸네요. 그쵸? 자, 그리고 여유값을 줍니다. 1mm씩 1mm씩 여유를 줘서 확인해 주세요. 자, 그리고 척조 속성에 갑니다. 자, 그래서 재료로부터 체크하시고 최대 지름의 그립을 몇 미리 물리겠냐? 20mm 정도 물리겠다. 뭔가 조도 바꾸고 싶으면 여기서 설정 값을 바꾸면 조의 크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을 하시면 조도 선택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스톡 쉐딩, 그래서 스톡 쉐딩까지 완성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